자, 삼십 번 문제 풀어보자. 실수 t에 대하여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 x가 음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로 정의되어 있고, x가 영 이상일 때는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로 정의되어 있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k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재. 그러면 먼저 이 에프엑스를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게. 자, 여기가 이제 x축, 여기가 y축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원점이야. 그리고 이 x가 음수일 때는 빨간색으로 그려보자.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지. 그래서 영을 이렇게 딱 통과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t일 거고, 그리고 x는 영 이상일 때는 파란색으로 그려볼게. 위로 볼록이고 이렇게 삼분의 t를 통과하는 이차 함수지. 그리고 이 파란색하고 파란색하고 빨간색 함수는 서로 원점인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인 관계. 그래서 두 함수 이렇게 합친 이 전체가 에프엑스라는 거야. 가조건 볼게. 닫힌 구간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에서 에프엑스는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했어. 그러면 이 구간의 길이가 항상 일이거든. 여기서 요거 빼봐. k에서 케이 마이너스 일 빼면 일이잖아. 항상 일이야. 그러니까 요 간격, 여기 요 부분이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좀 나눠서 생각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이 노란색 길이는 삼분의 t지. 첫 번째 삼분의 t가 일보다 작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즉 t가 삼보다 작을 때 생각을 하자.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구간은 일이니까 당연히 노란색 길이보다 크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야. 여기가 이제 케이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는 k, 그리고 여기는 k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요 상황을 좀 보면은 지금 k가 만약에 왼쪽으로 가면 k에서 함수값은 작아지고 얘는 위로 올라가겠지? 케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커질 거야. 그치? 그래서 왼쪽으로 이 상태에서 k가 이 k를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면은 지금 케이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이 커지잖아? 그러니까 가조건 봐봐. 에프엑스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했는데 왼쪽으로 딱 오면은, 조금이라도 오면은 가조건의 위배가 돼. 가조건의 모순이야. 그래서 다시 k를 좀 오른쪽으로 보내면 k를 좀 오른쪽으로 보내면 k에서 함수값은 커지고 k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 이렇게 내려가니까 작아지겠지. 그러니까 가조건 만족해. k에서 최대값 갖는다 맞지? 그리고 얘 함수값 나조건 봐볼까? k에서 k 플러스 일, 여기서 함수값은 k 플러스 일에서 무조건 이제 최소값을 갖지. 오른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맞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면 가나 조건을 다 만족한다고. k가 오른쪽으로 좀만 가면. 근데 우리는 그걸 만족하는 k의 최소값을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딱 이 지점 k 마이너스 일하고 k랑 함수값이 같은 이 지점에서 k의 최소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걸 좀 이용할까 해. 자, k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 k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지? 그래서 넣어보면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t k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는 거지. k 마이너스 일은 음수니까. 그리고 k는 지금 파란색 함수에 넣어야 돼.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더하기 티케이 얘랑 같은 거고. 한 번에 계산할게. 그러면 삼 케이 제곱 플러스 삼 케이 제곱 육 케이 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육 케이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티케이는 지워지는 거 보이네. 여기서 티케이 지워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이렇게 나오겠네. 는 영. 이때 k가 지티지? 이때 k가 지티니까 지티로 바꿔서 쓰면 육 지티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여섯 배의 지티, 얘가 얘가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얘를 계산할 건데, 자, t가 삼보다 작을 때거든. 그러니까 이부터 삼까지만 정적분값 계산해야 돼. 그래서 얘를 좀 전개해서 쓰면 삼십육 지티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지티 그 다음에 플러스 구의 dt, 요거 계산하는 거지. 요거 앞에 세 배는 나중에 할게. 그러면 얘는 지금 보면은 여기에 여섯 배를 하면 되지. 여섯 배. 그래서 육 티 마이너스 십팔로 쓰면 되겠다. 이부터 삼까지 육 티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구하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계산되네. 다시 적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구 티 이부터 삼까지지. 그래서 세 배에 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십오, 십오 빼기 구니까 이때는 육이 나온다. 그래서 이 정적분값 이부터 삼까지 정적분값이 육이 되는 사실을 요거만 남겨놓고 나머지 다 지울게. 그래서 이부터 삼까지 정적분 한 값이 육이 되는 거 요거 빼고 다 지웠어. 이번째, 이, 이번에는 이 노란색 길이가 삼분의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생각을 해보자. 삼분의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그러면 이 k 마이너스 일 k, 이 구간 일, 일이 당연히 노란색 길이보다 더 작겠지? 짧잖아. 그래서 지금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런 식으로 딱 되면은 여기가 이제 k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제 k, 여기가 이제 k 플러스 일, 요런 상황이지. 이 k를 움직일 거야. 움직일 거야. 이 구간의 길이는 변함이 없고. 자, k가 이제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지금 k의 함수값, y값은 k, x는 k에서 y값은 더 커지고, 그 다음에 얘는 더 작아지고, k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더 작아지니까 가조건은 만족해. 그치? 근데 나조건에서, 나조건에서 k, k 플러스 일, 이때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갖는 거에 위배되지. 모순이야. 그래서 이런 그림은 절대 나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다. 그래서 얘는 아니야. 얘는 좀 아니고, 그래서 좀 k를 오른쪽으로 계속 보낼 건데, 그러면은 어디 지점이냐? 여기. 요 상태가 되면 좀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k고, 여기가 이제 k 플러스 일이고, 그리고 여기가 같은 길이로 여기가 이제 k 마이너스 일, 요런 상황을 생각해 볼게. 자, 요런 상황에서 지금 요런 상황에서 보면은 k가 오른쪽으로 가면, k가 오른쪽으로 가면 지금 k 함수값은 k에서 함수값은 더 커지지. 얘는 더 커지고 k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은 어때? 점점 뭐 상관이 없지. K, k가 k 마이너스 일 함수값보다 k의 함수값이 더 커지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그리고 나조건도 k 플러스 일에서의 이렇게 가면은 k 플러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더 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이런 상황에서 k가 이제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이제 내려가잖아. k 플러스 일은 올라가고, 그러니까 k 플러스 일에서 나조건 최소값을 갖는다는 말의 모순이야. 그러니까 왼쪽으로 갈 수는 없어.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이 k가 오른쪽으로 가면 k 플러스 일은 내려가고 k는 올라가니까 이 나조건 k 플러스 일에서의 최소값을 갖는다는 말도 맞고, 가조건 k에서 지금 k를 약간 오른쪽으로 보내면 k에서 지금 최대값을 갖는다, 이 말도 맞는 거야. k 마이너스 일이 더 아래 있지, 오른쪽으로 가더라도. 그러니까 이 상황, 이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k가 오른쪽으로 가면 가나 조건을 다 만족하긴 하는데 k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했기 때문에 딱 이 상황에서 지티, k가 지티인 거야. 그러면 자, k하고 k 플러스 일을 더한 거나 영이랑 삼분의 t를 더한 거는 같겠지. 이차 함수는 정확하게 대칭이니까 여기 축을 기준으로. 그래서 그걸 좀 이용해보자. k랑 k 플러스 일을 더한 거는 영이랑 삼분의 t를 더한 거랑 같다고. 그래서 이 케이 더하기 일은 삼분의 t. 그래서 이때 k가 지티다. 이 지티 플러스 일은 삼분의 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지. 그래서 얘를 좀 계산할 건데 삼부터 사까지 계산해야겠지. 얘를 삼부터 사까지 삼부터 사까지 육 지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 dt 계산해야 돼. 요게 필요하잖아. 그러면 세 배 한 다음에 육 지티 플러스 삼 티 한 다음에 마이너스 육을 하면 되겠네. 양변에 마이너스 육을 더하면 육 지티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얘가 요거니까 t 마이너스 육으로 좀 바꿨으면 t 마이너스 육의 제곱 dt지. 적분하면 삼분의 일 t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삼부터 사까지 사 놓으면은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고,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 지금 이십, 마이너스 이십칠이지. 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삼분의 이십칠이 되겠다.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십구야. 삼분의 십구.
그러면 지금 이부터 삼까지는 지금 육이었고 지금 삼부터 사까지는 삼분의 십구였지. 그래서 육 더하기 삼분의 십구에 몇 배를 하면 돼? 세 배를 하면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십팔 더하기 십구 하니까 삼십칠이 나와. 우리가 찾는 정답은 그래서 삼십칠이야. 이해되지?